이제 무게와 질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게와 질량인데 먼저 중력의 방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중력의 방향은 아까 전 파일에서 전 파일에 어떻게 설명했냐면 중력은 지구 중심의 방향이다. 즉 그 천체 중심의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펭귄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미끄러 말거나 사실 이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인천, 서울의 반대편이 브라질에 있는 한 도시래요. 그 도시는 이렇게 보이겠죠? 예. 근데 브라질에 있는 사람들은 인천 사람들이 이렇게 보겠지요. 예. 하여간 지구 중심 방향으로 다 작용을 합니다. 예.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입니다. 그러면 이 지구 중심 방향 때문에 무엇인가, 예, 측정이 되겠죠. 우리는 그것을 무게라고 합니다. 무게를 한번 정의 뜻을 볼까요? 무게는 지구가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를 무게라고 합니다. 즉 지구가 어떤 물체, 얘가 이 물체에 작용하는, 지구가 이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을 이 물체의 무게가 되고요. 지구가 교과서를 잡아당기는 힘을 교과서의 무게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무게를 측정할 때는 저울 중 이러한 저울, 용철 저울을 사용해서, 예, 두 가지를 사용해서 무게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무게의 기본 단위는 힘이기 때문에, 왜냐, 중력이거든요. 힘, 뉴턴을 사용합니다. 예, 여기서 좀 의문점을 느끼죠. 여러분들은 일상적으로 무게, 무게라고 할 때 뉴턴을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일상적으로, 예, 킬로그램, 그램이란 걸 사용했는데, 그러면 킬로그램, 그램은 뭘까요? 바로 킬로그램, 그램은, 예, 질량을 측정했던 거예요. 여러분 질량을 측정합니다. 질량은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냐? 장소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물체의 고유한 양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체의 양이라는 겁니다. 너무 개념이 어려워서 여러분들한테는 그냥 물체가 가지는 고유한 양을 질량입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만 합니다. 질량에 대해서는 대학원생들도 공부하거든요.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고유한 양이 있는데 우리는 얘를 질량이라고 할 겁니다. 질량이 이만큼의 물체가 있어요. 그래서 질량은 기준으로 정의하기 때문에 1kg짜리 기준과 비교해서, 예, 1kg짜리 질량 가진 물체를 놨어요. 근데 얘가 어디에 있냐? 얘가 지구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1kg짜리 질량에 이 질량이 가지고 있는 이 물체가, 이거 물체니까 지구가 이 물체를 당기겠지요.
지구의 중력이 작용하겠지요. 아까 전에 읽었던 바와 같이 물체에 작용하는 지구의 중력을 이 물체의 무게라고 하니까 무게는 얼마가 될까? 약 9.8 뉴턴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오, 이거 익숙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1kg을 더 익숙하게 생각해요. 질량을 익숙하게 생각해요. 사실은 여러분들은 1kg이라는 질량을 익숙하게 생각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1kg 점 중 해석을 해보면 1kg 질량에 작용하는 지구의 중력, 힘, 당기는 힘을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중을 안 붙이고 사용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몸무게라는 소리는 몸이라는 여러분들 몸이 밥을 먹건 화장실에 다녀오건 질량이 존재할 텐데 이 질량에 지구가 당기는 지구의 중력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지구의 중력에 생기는 무게를 만들 수가 있겠고 그것이 몸무게가 되고 뉴턴으로 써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킬로그램 중을 썼던 거예요. 관계를 생각해 보면 1kg 점 중은 약이에요. 정확하지 않고 9.8 뉴턴이에요. 선생님들이나 문제집에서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1kg 점 중을 10뉴턴이다 라고 하는 경우도 존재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9.8 뉴턴이 조금 더 정확한 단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무게의 개념을 알았어요. 질량의 개념도 알았어요. 질량은 고유한 양이라고 했으니까 하나 더 알아볼게요. 뭐냐? 바로 중력의 뜻에서 나왔는데 천체가 작용하는 당기는 힘이라고 했었어요. 그렇다면 달의 중력은 얼마일까요? 그래서 계산해 봤어요. 60kg 질량짜리를 달에서 측정하고 지구에서 측정할 거예요. 측정은 어떻게 하냐? 질량을 측정할 때는 교과서와 같이 교과서에 안내된 무게를 측정할 때는 이렇게 이런 저울과 이런 저울을 사용해요. 하지만 질량은 윗접시 저울과 양팔 저울을 사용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는 추를 사용할 거예요. 이유가 그 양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기준을 정해놨거든요. 이 기준과 비교할 거예요. 1kg짜리 원기와 비교를 할 거예요. 비교를 하니까 달이 60kg짜리 기준에 닿는 것을 놓고 60kg짜리 물체를 놓으면 서로 같이 잡아당기겠죠. 약한 힘으로. 달은 지구보다 작기 때문에 중력이 약해요. 근데 똑같이 기준과 물체를 놓으면 지구는 더 센 힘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이 차이가 지구의 6분의 1이래요. 당기는 힘의 차이가. 그래도 균형을 맞춰 있고 균형을 맞춰 있으니까 60짜리 기준에 60짜리 기준과 똑같으니까 질량이 60이다. 질량이 60이다. 변하지 않는다라고 될 거예요. 질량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문제는 이러한 저울로 재지 않고요. 힘이 똑같은 용철 저울로 재면 어떻게 될까요? 달에서는 또는 지구에서는 이제 이렇게 저울에 될 거예요. 똑같이 60kg짜리 질량을 놓으면 여기는 10kg 중 대신 이 중은 지구에서의 중이에요. 왜냐? 10분의 1로 줄어들어요. 지구에서 사용하던 저울에 올라가면 10이라고 밖에 안 찍혀요. 얘를 작은 힘으로 잡아당기니까. 근데 이 저울을 그대로 지구에서 사용하면 그램짜리 질량은 센 힘으로 잡아당기거든요. 지구는. 얘는 약한 힘으로 잡아당기고. 잡아당긴 힘이 6분의 1이라서 10kg 중이라고 찍히는 거죠. 10kg 중? 우리가 배운 힘의 원래가 뉴턴이니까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10kg 중이 아니라 얘는 98뉴턴으로 나타나요. 98뉴턴으로. 얘는 얼마일까요? 98뉴턴 곱하기 6이라는 숫자. 그러니까 588뉴턴으로 나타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무게와 질량에 대해서 차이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한번 더 보면 질량의 뜻. 달에서는 지구 중력이 6분의 1이다. 요 그림과 함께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게 측정 여기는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clears throat> 추를 가운데 0에 맞춰놓고, 약간 빈 용추를 0에 맞춰놓고 추 하나 됐을 때 볼까요? 오, 여기가 4고 3이니까 3에 같네. 추 하나가 제가 적어드릴게요. 이 실험 결과를 봤더니 용철에 아무것도 없었을 때는 0이었는데 추 하나를 달아서 3이 됐어요. 그러면 추가 두 개면 얼마가 될까요? 6cm가 되겠죠. 추가 3개면 9cm가 되겠네요. 추의 질량이 50g이라고 적혀있네요. 50g. 그러면 100g짜리 추 두 개면 6cm, 150g짜리면 9cm가 되겠네요. 추가 두 개, 세 개. 아, 비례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75g짜리면 얼마가 될까요? 3cm와 6cm의 중간 지점이 되겠죠? 이게 3cm고 여기가 6cm니까 중간 지점인 4.5cm에 이렇게 표시가 딱 되겠죠. 요 관계도 잘 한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교과서를 쭉 리뷰를 해줬어요. 시험 범위 전체를 쭉 리뷰해줬지만 시험 문제가 반드시 제 동영상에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물론 시험 문제를 보긴 봤지만 교과서를 리뷰한 겁니다. 그리고 1학년 과학을 2018학년에 가르쳐 주시는 저나 그다음에 다른 두 분의 과학 선생님 모두 다 교과서를 기본으로 시험 문제를 냈습니다. 시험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